안녕하세요, 랄라예요. 오늘 해볼 게임은 Color Road. 같은 색깔 공을 모으며 달려볼 거예요. 영상을 보기 전 구독, 좋아요, 알림 부탁드립니다. 오, 빨간 공이 굴러가네요. 오, 화살표에 오, 같은 색깔 공을 먹어야 지나갈 수 있나봐요. 오호, 이번엔 노란색이다. <laughs> 당연히 노란색으로. 발판에 오, 색깔로 공이 바뀌어요. 오, 그렇다면 <laughs> 신경을 써서 오, 꽤 속도가 생각보다 빨라요. 오, 이쪽엔 빨간 공! 오, 이 노란 공인 줄 알고 깜짝 놀랐네. 코인도 나오네요. <laughs> 도착하면 오, 이쪽이야. <laughs> 됐다. 성공! 게임 방법 확인. 다른 모양 공으로 보석 모양입니다. 보석 모양도 똑같이 같은 색깔을 오, 지나가면 돼요. 바뀐다. 오, 모양이 바뀌니까 오, 공보다는 좀 더 알아보기 쉬운 것 같기도 해요. 오, 이번엔 파랑색. 와, 다이아몬드인가봐. 보석 좋다. 이번엔 코인을 놓치지 않고, 아, 하나 놓쳤어. 여기는 장애물을 조심해서 점프. 오, 마지막에 빨간색으로 바뀌네. 안돼. 이 마지막 코인 먹는 게 <laughs> 생각처럼 안 되네요. 이럴 수가. 오, 맵에 도전 챌린지 모드도 있어요. 챌린지 모드에 오, 이걸 스무 개를 먹으면 되는 건가? 어떤 보석이든 오, 스무 개를 채우면 되는 건가? 해보자. 오, 안돼. 같은 색깔이 안 나오잖아. 빨간색 좋아. 오, 조금만 더 하면 되는데? 아홉 개만 더 가보는 거야. 오, 움직이는 보석은 오, <laughs> 생각보다 속도가 빨라가지고 조심해야 해요. 안돼, 부딪히면 안 되니까. 그렇지. 오, 집중해서. 오, <laughs> 스무 개 성공했다. 다음은 이백삼십 포인트, 이백삼십 점을 받는 도전입니다. 오, <laughs> 줄무늬 공은 점수가 더 많은가 봐요. 오, 좋아. 가보자. 이번엔 빨간색이니까 오, 맞춰서. 어, 다음 길이 안 보일 때 조금 무서워요. 여기 지나가도 되는 건가? 오, 됐어. 오, 다시 줄무늬 공이 나왔군. 노란색도? 어, 이게 반복되는구나. <laughs> 성공했어요. 챌린지 모드도 재밌네요. 이번엔 오, 볼 컬러를 열 번만 바꾸면 된대요. 어, 이 아, 발판만 열 번 밟으면 되겠죠? 발판을 밟을 때마다 색깔이 바뀌니까. 오, 가보자. 일곱 번. 어, 이제 얼마 안 남았어. 세 번만 더. 두 번만. 오, 오, 마지막. <laughs> 성공! 열쇠를 얻어서 다른 공을 얻을 거예요. 캐릭터 공을. <laughs> 삐약이가, 오, 나왔다. 새로운 삐약이 캐릭터를 얻었어요. 안 해볼 수 없지. <laughs> 빨간 삐약이가 오, 떼굴떼굴 굴러가고 있어요. <laughs> <laughs> 삐약이가 굴러가니까 조금 미안하긴 하지만 귀엽네요. 기다리고 있는 삐약이들이 색깔로. 오오오 좋아. 다음은 빨간색. 어, 계속 가운데로만 가네. 움직이지 않으니까 좋아요. 오, 이건 노란색. 여긴 빨강. 오, <laughs> 또 노란 삐약인 줄 알았어. 이 다 온 건가? <laughs> 도착! 코인을 오 알뜰살뜰 먹으면서 예! 챌린지 모드에서 빨간 블럭을 열다섯 개. 오, 먹어주겠어. 오, 왜 이렇게 빨라? <laughs> 너무 빠른 거 아니냐고? <laughs> 오, 안돼. 어, 부딪히는 줄 알았어. 어, 빨간 볼. 오, 잘 안 나와요. 여기 있다. 오, 가능해. 이쪽은 조심해서 가보는 거야. 오, 안돼, 안돼. 오, 빨간색. 다시. 어, 이제 몇 개 안 남았다. 아, 노란색에서 빨간색으로. 오, 좋아, 좋아, 좋아. 셋, 넷, 다섯. <laughs> 성공! 오, 다른 강아지 캐릭터도 얻었어요. 오, 역시 <laughs> 귀여운 강아지 안 해볼 수 없지. 이게 코인으로도 오, 열릴 수도 있고 스테이지를 오, 깨주면 오, 많은 캐릭터 공들이 열려요. 일단 귀여운 캐릭터들로만 도전해봤어요. 강아지 캐릭터는 놓칠 수 없었습니다. 아, 코인을 먹으면서 도착! 오늘은 여기까지. 오늘은 Color Road 게임을 해봤어요. 랄라TV 다음 영상이 기대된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부탁드립니다. 그럼 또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. 안녕!